아. 프라하에서 뭐가 제일 좋았어, 아빠?
응?
뭐가 제일 좋았어?
프라?
어.
프라하는 그 뭐 까를교, 천문시계탑, 프라성, 프라성, 뭐 그거 세 개, 세 개가, 세 개가 최고 아닐까 싶어.
또 오고 싶어?
또 오고 싶다. 뭐 한번 지나가면서 들르면 모를까. 뭐 꼭 와야겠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, 어, 꼭, 꼭 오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.
다시 와야 되겠다는 생각은 안 들어?
그리고 생각보다 물가가 비싸네.
음, 음,
생각했던 것보다. 크리스마켓에서 파는 물건도 조악스러운데 비싸고, 기념품 샵에서 파는 하다못해 마그넷도 비싸고, 가격 대비 좀 비싸요.
음, 음,
물가가. 한국보다도 좀 비싼 것 같아. 왜래.
음, 음.
식음료 물가도 비싸고. 그렇다고 뭐 여기가 뭐
이렇게 크리스마스 마켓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평소에 뭐 하는 걸까?
평소에 뭐
이게 평소에 또 다른 생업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글쎄, 그러니까 내가 얘기한 게 이 집인데.
아, 맞아. 아빠 얘기한 거 이 집이야.
어. 아, 나 여기도 비싸네.
비싸, 여기도?
어, 제일 유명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.
아이고. 장사 진짜 잘 되지. 이렇게 돈 벌면 금방 돈 벌겠다. 그치, 아빠?
금방 버는 게 아니고 거머쥐는 거지 뭐. Thank you.
네. 케빈 뭐예요?
뉴스 보고 있습니다. 네이버 뉴스 보고 있어요.
프라하를 떠나는데 아쉽지는 않나요, 케빈?
아쉬운 건 없습니다. 잘 놀다 갑니다. 크리스마켓으로 유명한 우리는 독일을 가고 있습니다. 드레스덴, 뉘른베르크, 로텐부르크, 프랑크푸르트, 아주 멋있는 크리스마켓을 구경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